어떤 역적의 상이 성형수술을 해서 충신의 얼굴로 바뀌었다고 한다면 그 관상가나 황제에게는 아주 낭패가 되겠죠. 따라서 황제와 관상가, 즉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의 관상이 바뀌어서 그 사람을 오판하기를 절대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. 따라서 관상가는 성형수술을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. 그거는 어떤 것이냐 똑같으냐면 역적의 상은 역적이니까 우리가 이 사람을 멀리 해야 돼 하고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입니다. 그래서 조선시대에